그러면 이제 민간 투자 사업이 있으면은 이제 그 약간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좀 추진 방식이나 추진 절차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제가 알기로 이제 BTO나 BTL 이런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사전에 한번 봤는데요.
네네.
용어들도 좀 비슷하고 그리고 조금 이제 차이점이 있는 것 같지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라든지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민간투자법에 의해서 진행될 수 있는 그 추진 방식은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한데 대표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면 제일 많이 이제 들어보신 게 BTO 방식의 민간투자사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TO는 그 말 그대로 Build, Transfer and Operation 그래가지고 만들어서, 그러니까 민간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만들어서 그 시설을 건설을 해서 트랜스퍼, 정부한테 이전을 하고 그 이전한 거를 근간으로 해서 관리 운영권을 받고 그 관리 운영권을 기준으로 해서 운영을 하고 협약된 기간이 끝나면, 관리 운영 기간이 끝나면 이제 털고 나오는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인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BTO 같은 경우는 수익형 민간투자 방식 이렇게 또 얘기도 해요. 수익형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운영 기간 동안 사업 시행자, 민간 투자자가 직접 그 이용자로부터 돈을 받아서 그 돈들을 가지고 자기가 투자한 돈과 투자한 돈을 회수해 가고 또 운영하면서 들어가는 돈을 또 집행을 하고 해서 관리 운영 기간 동안 정부와 약속했던 그 금액을 회수해 가는 형태를 BTO 방식이라고 하죠. 이 방식 같은 경우는 고시사업과 제한사업 다 가능합니다. 실제적으로 고시사업으로 진행돼서 갔던 것들은 공항고속도로라든가 천안논산고속도로, 서울 외곽순환도로, 대구 부산고속도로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사업들이 고시사업 형태의 BTO 대표적인 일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민간 제한 방식으로 됐던 것들은 서울 용인 고속도로 이런 것들은 제한 형태의 사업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그거는 그 수익형 BTO 사업 중에 민간 제한 방식으로 됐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재밌는 얘기입니다만은 제한 사업으로 이렇게 해서 했으면 이 뭐 얼마를 투자를 했는데 그만큼 자동차가 많이 다녀야 수익이 <laughs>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수요인데 그 수요에 대한 리스크 위험을 사업자가 지고 가고 있어요. 그렇게 운영하는 형태의 사업이 BTO 방식이 됐고요. 또 요즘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BTL 형태의 사업인데요. BTL 형태는 건설해서 트랜스퍼 주무관청에 주고 리즈, 임대료를 받는 형태예요. 이것도 조금 헷갈리기는 하는데, 만들어서 주고 정부로부터 그 준 거에 대한 거를 운영도 정부가 하고 그 만든 거에 대해서 일정 부분 매년 이렇게 임대료 형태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리 운영권을 담보로 해서 임대를 준 거죠. 정부한테. 시설은 이제 넘겼습니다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하수처리라든가 학교라든가 수요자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돈을 받기가 어려운 시설인들인데 꼭 필요한 사회 기반 시설들이 있거든요. 하수처리장이라든가 하수관거라든가 군인 막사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기타 등등 꼭 필요한 사회 기반 시설이면서도 그것들이 잘 안 되는 시설들을 이제 BTL 형태로 하게 되고요. 그 대신에 운영 위험은 전혀 없죠. 민간 사업자가 운영에 대한 위험이 없잖아요. 그래서 수익률 같은 게 BTO 사업과 비교해서는 현저히 낮습니다. 거의 뭐 3분의 1 수준? 뭐 이 정도. 이 BTL 형태의 사업 추진은 아직까지는 고시 사업 형태로 대부분이 진행이 되고요. 제한 사업으로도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아마 2020년에 풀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진행된 사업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많은 수의 BTL 사업이 진행이 됩니다만은 다 고시사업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BOT 형태의 사업이 있어요. 그 외국 같은 경우는 BOT 형태의 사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BOT란 얘기는 만들어서 사업자가 그 시설을 own하는 거예요. Own. Own. Own and Operate and Transfer라고 해서 BOOT, BOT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는데요. 그 시설을 이제 갖고 원래는 민간 투자 사업 같은 경우, BTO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서 정부에 트랜스퍼를 딱 했어요. BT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operation을 하는 건데, 그럼 관리 운영권을 받아야 되는데, 관리 운영권이라는 것 자체가 무형이잖아요. 뭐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권리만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 사업의 사업성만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사업의 사업성만 가지고 파이낸싱을 일으키는 거를 PF라고 하잖아요. 보통 PF 형태의 파이낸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되게 불확실성도 많이 존재를 하겠죠, 사실은. 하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기후일 수는 있지만 개발도상국이라든가 아니면 정세가 좀 불안한 국가라든가 이런 데에 진출을 했을 경우에는 BOT 형태의 사업도 많이 진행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댐이라든가 뭐 이런 걸 해서 이제 물을 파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 BOT 형태의 사업들이 BTO 형태의 사업보다는 훨씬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BOO 형태도 있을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거는 진행이 되지는 않고요. 사회 기반 시설이기 때문에 이걸 개인이 계속 소유한다는 게 이제 그렇지만은 원래 그 민간 투자를 진행하는 제도상에는 BOO라는 것들은 많이 있고요. 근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옛날에 한번 검토했던 적이 있었는데 뭐 물류시설이나 조그만 주차장 같은 것들이 BO 형태로 진행이 됐었는데 아마 지금은 아마 그게 협약 변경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BTO, BTL, 그다음에 BOO, BOT 이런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요. BTL 방식은 사실 제가 참 익숙한 명칭입니다. 제가 이제 군대 다녀와서 이제 대학교 학교를 이제 복학을 했는데 기숙사가 새로 지어졌더라고요. 근데 기숙사 명칭이 이제 뭐 다른 명칭이 있었긴 하지만 이제 사람들이 BTL 기숙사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BTL 기숙사가 뭔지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분명히 학교에서 운영을 했지만 민간에서 이 건물을 지어서 되게 학교에서 지은 것보다 훨씬 더 좋게 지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편리하게 이용을 했었는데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이런 도로나 철도 같은 경우도 뭐 BTL 방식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하수 관거나 학교, 그 다음에 뭐 군대 막사 이런 것들을 좀 BTL로 하는 이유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큰 대규모 그 도로나 철도 사업을 이제 BTO로 하는 이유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BTO와 BTL 방식을 나누는 가장 큰 부분은 이용자 부담 원칙을 적용할 수 있는 시설이냐 없는 시설이냐, 이제 이게 가장 큰 그를 이렇게 가르는 기준이 되는데요. 이용자 부담 원칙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수익자 부담 원칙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해당 시설을 이용을 하면 그 이용하는 사람이 돈을 낼 수 있는 그 보통 뭐 Willingness to pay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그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큰 그 수준이 어느 수준이냐를 따져서 요금의 수준을 결정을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그 시설을 이용하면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서비스 제공받은 걸 대가로 지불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가장 쉽게 얘기하는 것들이 도로, 철도, 항만, 환경시설 일부. 환경시설 일부 중에는 하수처리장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는 폐수의 수준을 가지고 저걸 내잖아요. 이런 형태들이 BTO 형태로 보통 추진들이 많이 됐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육교라든가 지하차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도로 및 도로 부속 시설물들에 들어가거든요. 또 그 지하도 한번 건너갈 때마다 돈을 10원, 100원씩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 부담 원칙에 의해서 진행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 불특정 다수가 이용을 하지만 그거를 할 수, 예를 들어서 아까 기숙사도 말씀을 하셨지만 기숙사도 원칙은 학교가 운영을 해야 되고 학교의 교육비 형태로서 일부분이 기숙사 사용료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고 민간 사업자한테는 그 당초에 협약 때 얘기했던 그 돈의 액수를 1년에 한 번이든 6개월에 한 번이든 정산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얼마 전까지 고속도로나 이런 유료도로로 분류가 된다면 국도나 지방도, 뭐 우회도로 이런 것들을 BTL 형태로 진행하려면 어떨까 하는 그런 논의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예산을 지금 당장 예산 집행하기가 어려우니까 또 정부 입장에서는 민간 투자 사업으로 한다고 해서 정부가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 땅도 사서 부지라는 것도 확보해 줘야 되고 뭐 일정 부분 건설 보조금 형태로도 집행이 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게 100% 다 민간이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100% 재정으로 할 때보다 반이라도 그걸 민간에 참여 효율에서 민간 투자가 되면 나머지 남는 반을 다른 분야의 낙후 지역에 대한 뭐 개발을 위해서 쓸 수도 있고 뭐 다른 지역의 뭐 균형 발전을 위해서 쓸 수도 있고 이런 차원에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나누는 기준은 이용자 부담 원칙이 적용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 또 불특정 다수가 이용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사용자 부담에 의해서 가를 수가 없을 때 아마 그럴 때 BTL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BTO와 BTL의 사업 방식으로 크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BTO의 사업 방식이 좀 더 세분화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세분화된 사업 방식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세분화되어 있는 방식들은 이제 BTO로 진행이 되는데, 얼마 전에 그 활성화 대책 한 2, 3년 됐죠. 하면서 민간 투자의 이제 그 흐름이 조금 이제 바뀌게 되는데요. 그 흐름이 좀 바뀌게 되면서 조금 더 활성화 시켜보자. 이제 활성화, 분명히 민간 투자에 대한 게 굉장히 안 좋은 얘기들도 그동안에 많았습니다만은 긍정적인 면도 굉장히 분명히 있는 부분이고, 정부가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고 당연히 많은 계획을 세워야 되고 시대의 변천에 따라서 그거를 이렇게 계속 수정 보완을 하면서 진행이 됩니다만은 그 많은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 단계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재원 조달이라는 부분을 분명히 고민을 하게 되고요. 민간 투자로 인해서 그러한 정부에 세워졌던 계획을 실행하는 것은 분명히 민간 투자가 하나의 실행 수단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민간 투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부분들과 노력들이 했습니다만 그 중에서 또 가장 크게 된 게 위험의 분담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다 민간에 전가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거를 정부와 민간이 합리적인 수준에 의해서 서로 분담하는 게 맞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나온 것들이 BTO RS 형식, BTO A 형식 이렇게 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나눴습니다만은 결국 중요한 거는 RS와 A에 대한 부분은 민간이 모든 책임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만은 민간이 위험 부담을 정할 수 있는 한도를 정해주고 그 한도를 넘어서 위험이 발생했을 경우에 정부와 민간이 일정한 비율에 의해서 5대5가 될 수도 있고 7대3이 될 수가 있고 정부가 더 할 수도 있고 민간이 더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어떤 정해진 수준에 의해서 협약에 의해서 정해놓고 진행을 하게 되면 100% 다 민간이 위험을 안고 갔던 거에서 정부가 어느 정도 쉐어한다는 차원이 있기 때문에 좀 민간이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민간 투자 사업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RS가 됐던 A가 됐던 그거는 전체 틀에 대해서는 만들어져 있습니다만은 세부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정 부분의 한계에 있어서는 민간이 모든 것을 책임을 지고 투자를 하고 운영을 하고 갑니다만은 운영할 경우에 서로 간에 예측했던 수준을 정하겠죠. 그것보다 넘어서서 위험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 넘어선 부분에 있어서 정부와 민간이 어느 비율씩 서로 분담한다는 형태, 진행 형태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실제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자도 선정이 되고 협약도 진행이 됐습니다. 아직 운영이 된 거는 없고요. 협약이 체결돼서 아마 시공 중인 거 곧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운영은 이제 돼 봐야 알겠죠. 한 5년 정도 지난 후에는 아마 요 RS나 A 형태로 진행됐던 사업들에 대해서 운영을 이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첫 해, 두 해 지나보면 실제로 정했던 그 수준보다 얼마나 손해를 보는지, 손해를 보면 그 손해본 부분에서 정부와 민간이 어떻게 쉐어가 되는지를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정부와 민간이 정해진 수준, 그 미니멈 수준을 충족을 한다면 민간이나 정부나 뭐 위험에 대해서 분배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는 이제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GTX-A 같은 경우도 처음에 고시할 때는 이런 RS와 A 형태로 됐습니다. 그것도 협약을 할 때는 그냥 BTO 형태로 다시 바꿔서 협약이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아직 협약된 거는 협약이 돼서 실제적으로 간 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은 민간 투자 사업의 이제 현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이제 하나하나 절차라든지 그 다음에 방식.